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진짜 의사친구 김현진 원장입니다. 스킨부스터, 피부 영양 주는 시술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많이 하는 시술들 중에 두 가지인 엑소좀이랑 리쥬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스킨부스터는 이제 스킨을 boosting 한다는 의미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피부를 좋게 한다는 건데요. 옛날에는 필러나 보톡스 이런 시술들이 유행을 했다면은 요새는 부담 없이 피부 영양 주는 시술인 스킨부스터 시술들을 많이 하시는 추세예요. 그래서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리쥬란이랑 또 많이 하시는 게 엑소좀이에요. 리쥬란은 이제 연어 DNA에서 polynucleotide PN 성분을 추출해서 만든 스킨 부스터인데요. 리쥬란이 재생하는 효과가 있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체감상으로 느끼는 효과는 보습 위주, 촉촉해진 효과 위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엑소좀은 이제 줄기세포 추출 물질이고요. 재생하는 효과가 되게 좋아요. 탈모에도 시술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주사 피부염이나 아토피 있으신 분들도 받으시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피부가 평소에 엄청 예민하신 분들도 시술 받으시는 편입니다. 피부가 건강해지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공에는 조금 효과가 있긴 한데 그래도 사실상 크게 효과가 있진 않고요. 그래서 모공이 고민이신 분들은 그래서 좀 포텐자랑 같이 시술 받으시는 걸 더 권장드리는 게, 포텐자가 이제 모공 레이저로 원래 유명했던 레이저고 어려운 모공 치료에 아주 효과가 있기 때문에 포텐자랑 같이 시술을 해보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엑소좀이 또 하시는 분들이 늘은 이유 중 하나가 이제 리쥬란이 아파서인데요. 리쥬란 효과 원하시는 분들 중에 아파서 받기 어려우셨던 분들이 통증도 없으면서 조금 더 라이트하게 촉촉해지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또 받으러 오시기도 합니다. 관리를 한다고 했을 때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관리가 그런 스킨부스터 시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당연히 개선은 되지만 한번 시술 받았다고 영원히 효과 있는 시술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기적으로 꾸준하게 받으셔야지 계속 컨트롤을 할 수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달 정도 주기로 3번 정도 하면은 그래도 이제 3, 4개월 정도 효과가 있다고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네, 오늘 간단하게 스킨 부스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